문이 열리면 아, 여기다 음파 꽂았다. 오케이.
야, 모이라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laughs> 저거 보고? 어? 왜 안 죽어 쟤?
잠깐만, 나 죽겠는데?
피일인데? 오케이, 겐지카!
달님의 저녁은 죽음뿐.
야, 한조 좀 봐줄래? 죽었니? 아, 윈스턴 죽었구나. 어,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제기.
우리 안 가니?
몰라.
뭐야? 야, 방벽을 주니까 못 잡았다. 야. 저 잡는 건데 원래. 아, 조졌다.
오케이! 내가 지켜줄게, 친구야!
고마워.
야, 뽕이 찼네.
수면 좀 빠졌다.
저기 갔네.
마침
뭐야?
아니 씨발 왜 길막을 해?
와, 지렸다.
야, 방금 나 죽은 거 개오바였는데 이거.
C'est la vie.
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laughs> 이거 치유 가능?
둔피 나왔네.
이걸 계속 움직여.
자탄도 이십 초.
뒤로 밀어야 내가 뭘 하겠는데? 안 할까?
그냥 죽어있지 그랬어.
깜짝이야 씨발 뭐야 이거. 어, 쟤는 내가 보고 있는데도 저기서 용을 키네? 근데 그걸 못 잡았어. 깜짝 놀랐어.
아니, 근데 윈스턴 궁 왜 켰지?
몰라? 다 잡으려고 켰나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나 그냥 화물 밀게. 너가 좀 해줘. 일만 좀 더.
내가 뭘 해줘?
아니, 그냥 그냥 견제.
아이고 죽었다.
자탄이
잡았다. 야, 그 왜 깨워? 뭐야? 둔피 뭐야? 어디 갔어? 잡고?
튕겼다.
아이 씨발 여기서 머리가 안 보여.
아, 잘 튕겼는데. 아.
잡았다 잡았다.
아,
야, 나 진짜 반응 속도로 튕긴 거 알아? <laughs> 야, 아좀 빠가 너한테 공이 딱 날라오는데 튕겼어, 내가.
잡았다 잡았다.
공의 입맛.
잘했지? 칭찬해줘. <laughs>
야, 나 지금 에임 레전드임. 야, 아나야.
아, 튕겼는데 애들 왜 이렇게 빠꾸가 없냐. 아씨. 같이 화물 밀다가 밀었으면 되는 건데. 야, 거기
야, 힐을 줘, 이 새끼야! 아니, 그냥 방금 화물 밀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나야?
망치다 이거.
야, 얼마나 더 잡아야 줘야 돼, 지금. 어? 야, 자탄 근데 네가 튕긴 거야?
어, 튕긴 거야.
아, 진짜? 우리 자탄이 하나 있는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 너무 빨리 썼다. 오케이, 아나카.
어, 자,
저기 죽음 날 치료해.
와.
잡았어, 한조.
아, 아, 존나 늦게 썼는데.
야, 아,
야, 얘 왜 자탄 속으로 들어가냐?
아, 왜 써? 야, 내가 지금 다 잡고 있.
아,
정의는 안녕하신가?
이 새끼들. 야, 나 진짜 존나 잘 써, 지금. 와, 이거 씨발 축구 못 보겠는데, 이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공격 좋아.
야, 저기 혼자 있는데 저기 안 가냐? 저기 맥, 저기 젠야타 혼자 있는데? 너 겐지 아니냐?
잡았어, 잡았어. 너 겐지 아니냐는 자존심 너무 긁는데?
아, 나 피일인데?
나 죽겠다, 씨.
아, 우리 왜 다 밀리냐, 또. 아.
윈스턴이 밀잖아. 어? 야, 메르시 있냐, 상대?
어, 나이스.
와, 그걸 살리네. 미쳤네.
야, 위도 나왔다.
미쳤는가. 어, 야, 나 지금 나 가는 중, 나 없어. 거기. 와, 우리 그래도 브리기테 바로 하네. 상대, 와, 브리기테 왜 근데 생각보다. 아.
아, 날아갈 때 썼어야 되네. 아니, 씨발, 우리 팀은 왜 이렇게, 아.
오케이, 컷.
아, 나를 자꾸 전방에다 냅두고 도망가냐 자꾸 뒤로.
그 정도로 부족.
왜 빼는 거야 씨발. 라인 하나 죽었는데 저기도 원숭이 없고
석양.
뺄 이유가 없는데. 이 새끼는 방벽 깨줄 생각을 하네.
아,
내가 석양을 땡겼는데 개새끼들아 진짜로. 와, 나이스. 메르시 괜히 잡았나?
진짜 잘랐구나. 어쩐지 안 보이더라.
와,
와.
개잘. 이걸 또 살릴라 그래.
와.
아니 나 근데 진짜 존나 잘해 지금. 와 씨. 아 씨발 이거 게임을 못 끊는데 이러면. 아.
탑지 오고 가라. 오케이! 마지막 거면 안 되는데. 아, 마지막 거 피웠는데. 아.
오, 쳐다보니까 주네. 근데 왜 나는 힐 안 주냐 새벽아. 이런 거 긁어. 샤샥 긁어.
야, 내가 못해서 그래, 요즘.
그래야 더 빨리 긁을 수 있어 두 번째 용검을.
요즘.